오늘 주신 말씀은 계시록 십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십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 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보니까 하늘에서 들리던 음성이 이제 요한에게 말을 합니다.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이 천사라는 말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천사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지요. 보냄받은 자, 사자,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자, 이 천사의 범주에는 예수 그리스도도 들어갑니다. 예수님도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기 때문이지요. 근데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있는 천사의 여러 묘사를 보면 거의 틀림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묘사입니다. 어쨌든 예수님의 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가지라, 그렇게 명령이 들려와서 요한이 가서 두루마리를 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천사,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겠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입에서는 달지만 배에선 쓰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 실제로 요한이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먹었어요. 근데 두루마리를 먹는다는 게 무슨 소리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영의 양식이지요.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적혀 있는 거예요. 그것을 내가 먹는다는 거지요. 그것을 먹었더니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 배에선 쓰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서 십일 절에 말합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무슨 소리입니까? 이 두루마리의 내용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언, 어, 그럼 두루마리에 있는 말이 앞으로 될 일이 돼, 적혀 있나 보죠? 음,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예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맡아서 전하는 걸 예언이라고 합니다. 앞날에 될 일을 말하는 것을 예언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성경의 예언은 그런 거예요.
세상에서 말하는 예언은 앞날에 될 일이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전하는 것, 그게 예언이에요. 어쨌든 예언하여야 하리라. 그러니까 이 두루마리의 내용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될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내용이 입에는 달지만 배에는 쓰다. 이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그 말씀을 들었더니 너무 좋아요. 생명의 말씀이에요. 소망을 주는 말씀이에요. 용기를 주는 말씀이에요. 승리를 선언하는 말씀이에요. 구원을 전하는 말씀이에요. 죄사함을 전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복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 그 말씀을 먹는 순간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런데 배에 내려갔더니 써요. 왜 쓸까요? 말씀을 지키기가 혹은 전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말씀이 쓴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실천하기 어려워서일 수 있을 거예요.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힘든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쓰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쯤 되는 사람이면 말씀대로 순종하는 게 어려워서 쓰다라는 느낌은 아닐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의미도 살짝 들어있는 겁니다. 들어있지만 요한쯤 되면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요한에게 왜 쓰겠습니까? 복음을 전할 때에 당하는 반대와 박해 때문인 거예요. 요한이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이 전, 주신 말씀을 많은 사람에게 전하고 증거할 때에 수많은 반대에 부딪히고 수많은 박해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워요. 그래서 쓰다는 표현이 나온 거지요. 아, 그러면 좀 하나님 복음이라고 해놓고선 복 준다고 해놓고선 그렇게 힘들게 하면 어떡해요? 아니요. 예수님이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삼십 절에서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말씀을 따른다는 건 이런 거예요. 엄청난 복이 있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르고 지키는 것은 엄청난 복이 있는 거예요. 입에 달아요. 그러나 또한 박해를 겸하여 받는 거예요. 힘든 일들이 있는 거예요.
아휴, 그러면 차라리 말, 말씀 안 받는 게 낫겠다. 말씀 차라리 모르면은 편할 텐데 말씀의 깊이를 알면은 전해야 되고 또 그대로 살려고 해야 되니까 그냥 예수 믿고 구원받는 정도만 알고 대충 살면 안 될까요? 아니요, 그럴 수 없어요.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건요, 내가 너에게 내 삶을 다 준 것처럼 너도 나에게 네 삶을 다 달라는 거예요. 다 드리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아이, 그냥 말씀을 모르면 안 전해도 되잖아요. 아니요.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요, 모르는 것도 죄예요. 세상에 아주 놀라운 지식들, 뛰어난 지식들, 그 지식 모르는 거 죄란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거 죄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거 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고 말씀을 지키는 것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많이 알아야 합니다. 아는 것보다 물론 실천하고 지키는 게 더 중요하지만, 그러나 알아야 또 지킬 수 있는 거지요. 그리고 자꾸 알면, 자꾸 말씀을 가까이 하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을 줘요. 이길 힘을 줍니다. 역경도 이길 힘을 줍니다. 고난도 환난도 이길 힘을 줍니다. 그래서 견딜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믿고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실천하고 또 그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 소망의 말씀, 능력의 말씀, 구원의 말씀, 복된 말씀을 주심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소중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말씀을 지키는 과정 가운데에 우리의 욕심들, 우리의 자아들 포기하지 못하고 나누지 못하고 내가 쥐려고 하고 움켜쥐려고 하는 것, 그것 때문에 순종치 못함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또 때로는 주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해야 하는데 증거하고 전할 때에 닥치는 고난과 환난 때문에 전하고 싶지 않고 또 전하기가 두려운, 전하는 것이 너무나 아프고 힘든 그런 것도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 복된 말씀인 것을 믿고 우리에게 힘과 승리를 주시는 말씀, 능력의 말씀인 것을 믿고 우리가 그 말씀을 가까이 하기 원합니다. 어려울지라도, 환난이 다가올지라도, 힘든 일이 다가올지라도 그보다 더 크고 놀라운 복이 있는 것을 믿고 앞으로 나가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이 꿀과 송이꿀보다 단 것을 기억합니다. 쓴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놀라운 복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